자, 오늘도 신나게 가봅시다. 코인네임 이 대표입니다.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 오후 세 시 이십일 분 지나가고 있죠. 자, 시장이 전반적으로 약세 조정 구간에 접어들면서 대부분의 알트코인들도 새벽 사이에 많이 빠진 모습인데요. 분명한 건 하락장이 시작된 건 아니기 때문에 다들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. 좀 아쉬운 부분은 지금 오일선이 좀 다시 꺾여주면서 단기 정배열이 깨졌어요. 하지만 그나마 다행인 건 지금 육십 일 이평선 지지를 좀 받아주고 있다는 점, 다시 반등을 기대해봐야 된다는 점, 귀추가 좀 주목되는 부분이고요. 그래서 뭐 어찌됐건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저 같은 경우는 돈이 되는 상승 코인 가지고 와야만 하는 게 제 역할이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일단은 이번 주에 저희가 어떤 종목으로 좀 수익을 냈는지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다시피 이십칠일 날 팔콘 파이낸스로 이십사 퍼센트 수익을 내드렸고, 그리고 같은 날에 에테나 이십일 퍼센트, 자 그리고 이십팔일 날 화요일 서싱트 이십이 퍼센트, 자 그리고 버추얼 프로토콜 같은 날 이십팔일에 십오 퍼센트, 이십구일은요 아반티스 이십오 퍼센트 시작으로 소폰 칠 퍼센트, 라그랑주 십삼 퍼센트, 펀디엑스 칠 퍼센트, 토시 십오 퍼센트, 모카 네트워크 오 퍼센트, 자 그리고 오후에 오피셜 트럼프 칠 퍼센트까지 줄줄이 이십구일날 수익 다 터졌습니다. 그리고 삼십일 어제 두들주 십육 퍼센트, 에어로드롬파이낸스 십이 퍼센트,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 이번 주에만 만들어 드렸어요. 자발트 코인은요 방금처럼 짧게 짧게 먹고 빠질 생각하면서 그냥 수익 챙겨가야 돼요. 그렇게 해서 무려 백구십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. 그냥 다 보여드렸죠. 정말로 이렇게 크고 작은 단기 수익뿐만 아니라 솔라나, 이더리움, 비트코인 캐시, 도지코인, 비트코인 이런 장기 종목들, 무거운 메이저 코인들도 적절하게 가지고 가면서 안정적인 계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아발란체 약간 빠지긴 했지만 뭐 시장 약세기 때문에 이 정도는 그래도 홀딩할 만하다, 이렇게 판단을 해서 들고 있는 거고, 뭐 추후에 정리를 하게 되면 그때 가서 또 말씀을 드릴 겁니다. 계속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또는 제가 앞으로 들어갈 종목들 모든 것들 실시간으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. 고정 댓글에 링크 참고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편하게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한 주의 끝이자 시월 마지막 할로윈이죠. 할로윈을 장식할 코인은요 바로 에어로드롬 파이낸스예요. 이거 어제 정보방에서 십이 퍼센트 익절한 뒤 나머지 물량 저도 들고 있는 상황이고, 추가 상승 가능성 있으니까 반드시 짧은 영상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우선 에어로드롬 파이낸스는요 업비트에 팔월 말에 상장한 이후 위아래 적절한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저점과 고점을 이렇게 낮추는 흐름을 이어왔어요. 자, 물론 시월 십일 날에 관세빔 때 다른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저점을 좀 크게 낮추는 하락까지 나왔죠. 하지만 그 뒤로 저점을 반복적으로 올려주다가 최근에 유의미한 추가 상승 시그널이 포착되었습니다. 먼저 이전 고점이자 단기 저항 구간인 요 천사백삼십 원 매물대를 넘기는 상승 흐름이 나와줬고, 동시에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완벽하게 골든 크로스가 만들어지면서 추세 V자 반등이 야무지게 나와줬습니다. 그 뒤로도 지금 연속적인 양봉으로 오늘 현재까지 쭉쭉 올려주면서 관세빔 당시에 이 큰 하락분을 전부 다 해소를 해주었다는 게 핵심이에요. 심지어 지금 보시면 거래량도 지금 쭉쭉 들어와주면서 천오백팔십 원 매물대를 넘어서 가장 두터운 매물대가 있는 천칠백 원 매물대 저항을 지금 계속 두드려주고 있습니다. 어제도 두드렸고 오늘도 지금 두드려줬어요. 이렇게 계속 두드리다 보면 무조건 저항은 무너지게 돼 있죠.
그리고 매집 물량 자체는 이 위쪽 구간에 많이 물려 있습니다. 이 위쪽 구간. 그 말은 즉슨 이 천칠백 원 지금 계속 두드려주고 있고 상승 흐름 너무 좋죠. 요 구간을 넘어주게 된다면 천구백 원까지 단기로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는 거죠. 완벽하게. 또한 네 시간 봉상 이평선 정배열 완벽하게 만들어주면서 성장 모멘텀, 즉 상승할 가능성이 더욱 높아지고 있죠. 이게 이렇게 연결되니까요. 자, 그래서 여전히 상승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이 에어로드롬파이낸스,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라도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서신다면요, 빠르면 이번 주말에 천구백 원 매물대까지 상승은 무난하게 나올 거라고 보고 위쪽 최고점 라인까지도 충분히 갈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이렇게 남들 쉬는 주말에도요, 여러분들께서 단기 수익 충분히 노려볼 수 있도록 제가 매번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고 있어요. 그 결과 이러한 급등 수익률을 바탕으로 하나부터 열까지 투명하게 실력으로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에어로드롬파이낸스 보신 분들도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 입장하셔서 정확한 매도 타점 꼭 체크하시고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이렇게 에어로드롬 파이낸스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